다음은 민병두 의원님 질의해 주시기 바랍니다.
예, 동양에서 법정관리를 신청한 날 동양증권의 직원이 자살을 했죠. 그 유서, 우리 현재현 회장님 그 유서를 한번 읽어보신 적 있으십니까?
예.
동양 회장님, 개인 고객들에게 정말 이러실 수는 없는 거 아닌가요? 이런 일을 만들면 안 되는 거 아닌가요? 그리고 직원들에게도 이러실 수는 없는 거 아닌가요? 회장님을 오늘 아침에 출근할 때도 믿었습니다. 제 고객님들, 정말 고객님들께 조금이라도 이자 더 드리면서 관리하고 싶었고, 정말 동양그룹을 믿어서 이런 일이 생겨서 정말 마음이 아파서 견딜 수가 없어요. 하루속히 개인 고객님들 전부 해결되었으면 합니다. 끝까지 책임 못 져서 정말 죄송스럽습니다. 회장님, 제 고객님들 전부 상환 꼭 해주십시오. 근데 회장님은 이제 경영권도 없으시고 말씀하신 것처럼 자택도 압류되고 갖고 있는 주식은 어저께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들 것까지 다 포함해서 내놓더라도 그것이 얼마만한 가치가 있는지 알 수가 없는 상황 아닙니까? 예, 앉으시고요. 금융감독원장님, 어저께 현재현 회장, 현재현 증인께서 갖고 있는 주식을 모두 내놓겠다, 가족들 것까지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 가치를 한번 환상해 보셨습니까?
네. 아, 정확하게는 안 하고, 그, 이런 계좌 있는 그 숫자를 내 본, 제가 본 기억이 있습니다.
예.
예.
계좌에 있는,
동양 증권회사 계좌 있는 건 제가 본 적이 있습니다.
자, 그러면 지금 일 층에 피해 구제센터 만들어갖고 지금 벌써 만 한 칠천 건 접수가 돼 있는데, 지금 법정관리를 통해서 불완전 판매가 인정이 된다고 할지라도 최대 이십 퍼센트가 지금까지 보장된 거 아니었습니까?
네. 저축은행 케이스에서는 삼십 퍼센트를 그 인정해 줬었습니다. 평, 이게 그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었는데 평균 개념, 평균 비율로 한 삼십 퍼센트 정도 그 인정해 준 걸로 기억합니다.
그러면 최대 잡아서 삼십 퍼센트라고 할지라도 보통 이십에서 삼십이라고 하면
네.
그렇죠.
칠십에서 팔십 아닙니까? 아까 뭐 대개 칠십 대 어르신들이 대부분 가입자이고, 또 어제도 제가 한번 읽어드렸지만 이십, 스물 몇 살에서 시작해서 서른다섯 살까지 평생 번 돈 오천오백만 원 결혼도 못하고 날렸다고 하는데, 이거 그러면은 다른 방법은 없는 겁니까?
네. 예. 아, 그렇습니다. 지금
지금 뭐 저 사, 아까 그, 아까 주식을 얼핏 보긴 하셨, 하셨다고 했는데, 그것을 어떻게 확실하게 이쪽에서 관리해갖고 넘겨받아서 금융감독원에서 그걸 관리를 해갖고, 왜냐면 의사를 밝히셨으니까 이미. 예? 그 절차를 밟을, 밟을 방법이 있는가요?
그건 좀 여러 가지로 좀, 어,
저쪽에서는 사실 다 내놓겠다고 말씀하셨어요.
네.
가족들법까지. 근데 금융감독원장님은 지금 최대 보상이 십 내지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데 이십, 삼십.
네.
그럼 내놓겠다고 하시는데, 그럼 그거 갖다 뭐 어떻게 과, 어, 제공받아서 관리하고 이쪽에서 뭐 딱 묶어준다든지 이런 방법은 없는 건가요? 그런 방법 생각해 본 적이 없으세요?
제가 그 검토를 더 해보겠습니다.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그 분쟁 조정에 대해 조정 절차에서 그 배사, 배상해 주는 거는 법원의 그 이 기업회생 절차에서 손해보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보전해주는 그런 제도입니다.
예?
기본적으로. 그래서 지금 예, 그래서 일, 네, 이 사제 추정과 관련해서는 제가 한번 그, 그 검토를 해보겠습니다.
아, 그래서 손해보는, 손해보는 부분에서 보존을 하는데, 응?
예.
근데 지금 현재 불가능하잖아요. 이게 이제 십에서 뭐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되는 거 아닙니까? 근데 물론 아무리 지금 현재 주식이 헐값이라고 할지라도 지금 존속회생 절차를 밟은 거 아니에요?
뭐 평,
존속회생 절차를 밟았잖아요. 법정관리를 통해서.
네, 그렇습니다.
그럼 그 주식을 묶어두면, 출연하겠다는 주식을 묶어두면 일정 정도 회생하는 기업이 있을 수도 있고, 그렇다고 한다면 그것이 그, 그나마 조금이라도 더 보상해 줄 수 있는 방법 아니냐 이거예요.
그렇습니다. 그, 예, 의원님 말씀하신 사항은요, 제가 검토해가지고 검토 보고 드리겠습니다.
다른, 그 외에 다른 방법은 없잖아요.
예.
그 금융감독원장님 아침에 도대체 무엇을 잘못했냐, 어떤 책임을 느끼냐고 제가 물어봤는데 좀 이제 정리됐습니까?
우선 이 바, 발생하는 자체에 대해서 상당히 송구스럽게 생각을 하고, 두 번째, 과거에 이 제가 뭐 현직에 있지만 금융감독원의 하나의 그 구성원으로서 이 과거에 감독원이 보다 책임을 지고 시장에 대해서 보다 적극적으로 이 효과가 있는 그런 것에 대해서 상당히
자, 팔월 달에 이미 부도가 날 것이다 하는 얘기가 시중에는 파다했잖아요. 구월 달에 유동성 위기를 심각하게 겪었잖아요.
네.
근데 팔월 달, 구월 달에만 한 삼천억 정도가 팔렸잖아요. 그때 뭐 하셨습니까? 과거 이런 수석부원장 시절에 있었던 일, 뭐 그 이전 차치하고라도 지금 팔월 달, 구월 달에 뭐 하셨어요? 금융감독원장으로서 어떤 지시를 내리셨냐고요? 어떤 조치를 취하셨냐고요?
그,
이게 한두 해가 된 문제가 아니잖아요. 엠오유도 작성했었고, 예보랑 같이 합동검사도 했었고, 수시로 검사 서너 번씩 했잖아요. 금융투자업법까지, 금융투자업, 고시개정까지 했잖아요.
제가 그 대주주하고 경영 전에 한 얘기는 가능한 한 모든 수단을 동원해서 소비자, 투자자 피해가 한 사람 없도록
그게 몇 월 달이에요?
제가 어, 취임 이후로 일관되게 제가 그 얘기를 했습니다.
취임 이후 대주주한테 일관되게 했다고요? 현재현 회장한테? 아까 한 번밖에 안 보셨다고 했잖아요.
그 제가 직접 만난 건 이제 사무실에 두 번 있고요. 그 전에 우리 저희 그 증권 그 라인을 통해서 계속 이건 제가 강력하게 그 얘기한 바가 있습니다.
그래요? 그러면 청와대랑은 그러면 이 문제 갖고 몇 번 상의하셨어요?
청와대 갖고서 뭐 이 문제 갖고 직접적으로 그 뭐
그거 심각한 문제예요. 청와대랑 상의하신 게 정상이에요. 어제 신재현 금융위원장도 청와대랑 상의 안 했다고 하는데
네.
어제 금융위원회도 말이에요. 작년 칠월에 처음으로 이 문제 인식했다는데 작년 칠월에 금융위원회 처음 이 문제 인식한 게 맞, 그게, 그게 정상적인 거라고 보십니까? 그럼 금융감독원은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심각하다는 얘기를 그 전에 한 번도 금융위원회 얘기 안 했어요? 금융위원회 얘기 안 했다면 금융감독원도 심각하게 보지 않았던 거 아니에요? 무려 오만 명의 피해자가 생기는데 청와대도 물어보질 않고 청와대도 한 번도 이 문제 안 물어본 거예요? 그럼 결국은? 그렇겠네요. 청와대도 시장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지금 동양이 지금 어떤 지금 저기 위기 상황을 겪는지 청와대도 아무도 스크린 안 하고 있었다는 얘기잖아요. 청와대가 궁금했으면 금융위원장이나 금융감독원장 불러서 물어보는 게 정상이고 금융감독원장도 청와대에 가서 보고를 하는 게 정상인 거죠. 자꾸 이상하게 생각하신 거예요. 이거 혹시 잘못하면은 청와대에 무슨 누가 불똥이 튈까 이렇게 생각하는데 정말 불똥 튀는 거예요. 지금 이렇게 되면. 청와대로부터 한 번도 이 문제에 관해서 보고해달라는 얘기 없었어요?
제가 뭐 이 문제가 특별히 한 건 없습니다.
그거 정말 심각하네요. 청와대도 심각하고요. 금융감독원장과 금융위원장도 심각해요. 이 문제 이렇게 심각하다고 생각했으면 가서 보고를 올리는 게 맞는 거 아닙니까? 지금 정권 출범 초기잖아요. 안정적으로 국정운영 관리해야 되잖아요. 국민 신뢰를 갖다 쌓아야 되잖아요. 상황을 갖다 정확하게 보고 있다는 걸 갖다가 국민들한테 믿게 해줘야 되잖아요. 현재 회장님, 동양그룹 작년에 등기임원 이사 평균 연봉이 사억 오천인가 했는데 오억 육천을 올렸죠. 그 우리가 자료, 어, 공개된 자료를 갖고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기업이 악화를 걷고 부도 직전, 자, 뭐, 뭐 지금 막 부채율이 막 급상승하는데 무려 이십 몇 프로 갖다 등기임원들 갖다 보수를 올린다는 게 말이 됩니까? 그런 거에 대해서 이 분만 드리겠습니다. 그런 거에 대해서 금융감독원은 제대로 보셨어요?
이렇게 지금 방만하게 도덕적으로 지금 도덕적 해이가 있구나. 기업은 지금 부채율이 급상승하고 맨날 씨피 팔아서 연명하고 있는데 등기임원들은 뭐 성과급도 아니고 스스로 삼십 퍼센트씩 갖다 연봉을 갖다 이십 퍼센트씩 올려가면서 돈잔치를 하는데 그 스스로 방관하고, 특히 팔월, 구월 달에 씨피 회사채 판매를 갖다 방관한 건 금융감독원장한테 심각한 책임이 있는 겁니다. 이 문제에 대해서 책임지고 금융감독원장 사퇴할 용의 있어요?
제가 아,
그때 발, 그때만 오천억입니다. 금융감독원장 책임지실 용의 있어요?
아, 지금은 어, 이 피해자 구제하고 이 사태 수습에 해결에 그 보다 그 온 힘을 그 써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좀 상황을 그 지켜봐 주셨으면 바랍니다.
예. 뭐.